안녕하세요. 비밀사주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의 센스가 빛을 발하는 날입니다. 상황을 유연하게 대처하며 미묘한 순간을 넘나드는 능력이 돋보입니다. 융통성 없는 행동은 위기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상황을 적절히 파악하고 대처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금전운이 좋은 날이니 자신감을 가져보세요. 재물의 흐름이 좋아져 경제적인 계획을 세우기 좋은 시기입니다. 돈과 관련된 스트레스를 줄이고 싶다면 이 기회에 힘을 써보세요. 애정운은 작은 실수도 큰 상처를 줄 수 있으니 신중하게 대처하세요. 상대방은 당신의 노력을 감사히 여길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랜 기간 해결되지 않았던 문제가 해결되어 새로운 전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는 산 정상이 안개가 걷히면서 드러나듯 지금까지 가려져 있던 결과가 드러나는 것과 유사합니다. 금전운은 차분하게 일을 진행하며 성급함을 피하세요. 신중하게 판단하고 책임감 있게 도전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로또 번호 선택도 직관적으로 느끼는 숫자를 찍는 것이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겠네요. 애정운은 너무 고난이도의 인연을 추구하는 것보다는 현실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이상적인 상황에 집착하다가는 시간만 낭비될 뿐입니다. 이상형은 단지 이상형으로만 남을 수 있기도 하죠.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주변 사람들의 태도가 변화할 것이며 이러한 변화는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당신의 열정과 노력을 보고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많아질 것입니다. 금전운은 투자나 주식을 산다면 이익을 얻는 것이 더 쉬울 거예요. 재물운이 당신을 향해 있으니 계획을 실행하는 것이 좋겠어요. 주변의 의견을 듣는 것도 좋아요. 로또를 사실 때도 윗사람의 조언을 듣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애정운은 오늘은 기대할 만한 날이에요. 애정운이 상승세이지만 여유를 가지고 움직이세요. 급한 행동은 상대에게 경계심을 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해요. 서로의 차이를 이해하고 조금씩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상대를 편안하게 만들어요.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기분이 좋은 하루네요. 특히 이성으로부터 도움을 받거나 인정받을 수 있어요. 자신의 능력을 잘 드러낼 수 있는 시기이니 자신감과 자부심이 함께 상승할 것 같아요.
금전운은 매매나 계약이 이루어지기 좋은 날입니다. 문서 작업을 통해 이익을 볼 수 있으며 원하는 조건으로 계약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족의 조언도 참고하여 안정적인 부를 늘려보세요. 애정운은 바쁘다는 핑계로 서로가 소홀히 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감정에 변화가 없다면 다정다감하게 다가가 보세요. 새로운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초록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어려움이 있었다면 해결할 수 있는 날이고 하던 일은 마무리할 수 있는 날이에요. 답답한 일들을 벗어날 수 있는 좋은 기회일 거예요. 포기하지 않고 이겨낸 자신에게 자부심을 느낄 수도 있어요. 금전운은 기대를 줄이면 의외의 성과가 올 수 있는 날이에요. 큰 기대는 실망을 가져올 수 있으니 마음을 비우세요. 의외의 재물이나 이익도 기대되며 무리한 선택보다는 마음 편하게 하세요. 애정운은 당신은 상대방을 깊이 이해하고 예측할 수 있는 사람과의 관계에 있습니다. 이는 서로에게 익숙해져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아름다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겁니다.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구설과 분쟁에 휩싸일 우려가 있는 날이에요. 거짓말은 결코 하지 않는 게 좋아요. 무시하거나 얕보이는 사람일수록 갈등을 피하기 위해 노력하세요. 말은 조심스럽게 하고 잘못을 인정하는 게 중요해요. 금전운은 다른 사람의 충고를 듣는 것이 재물 손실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혼자 결정하기보다 주변의 의견을 고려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서로의 사랑과 노력이 서로에게 돌아가는 하루입니다. 열린 마음과 노력으로 상대방과의 사랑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서로를 배려하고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표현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지금은 자신에게 이로운 환경이 조성되어 새로운 도전에 적합한 때입니다. 계획한 대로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어 소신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노력과 지혜를 발휘하면 어려움 없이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일이 잘 진행되어 몸과 마음이 편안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과도한 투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무리한 투자는 부담감을 줄 수 있고 이익보다는 손실을 가져올 위험이 있습니다.
애정운은 서로에게 무엇을 요구하지 않아도 서로의 사랑을 자연스럽고 따뜻하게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서로가 얼마나 서로를 좋아하는지를 느낄 수 있어 오늘은 특히나 행복할 거예요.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운이 따르고 사고를 피할 수 있는 날이에요. 처음 시작한 일도 익숙해져서 잘할 수 있을 거예요. 동료나 거래처와의 관계도 좋아지고 실수하지 않는다면 계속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요. 금전운은 당신이 계획 중인 투자가 있다면 과감하게 도전할 필요가 있어요. 자신에게 찾아오는 행운을 조심스럽게 받아들일 준비도 필요해요. 오늘은 경품이나 행운권에 당첨될 수 있는 날이니 로또를 사는 것도 고려해보세요. 애정운은 애정운이 높은 오늘, 자신의 감정에 충실하고 당당한 자세로 상대방에게 다가가세요. 과거의 사랑에 대한 고민은 버리고 자신을 솔직하게 드러내보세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의 마음이 어떤 방향으로 향하고자 하는지에 달려 있어요. 의지를 가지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어요. 자신의 길을 확신하고 당당하게 나아가세요. 운이 당신과 함께할 거예요. 금전운은 오늘은 부모님과 지인들로부터 지원을 받을 가능성이 높은 행운의 날입니다. 혼자서 모든 일을 처리하려 하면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으니 주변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애정운이 높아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날입니다. 만남의 기회가 주어지면 소홀히 여기지 말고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자신을 계속해서 발전시키지 않으면 진정한 사랑을 찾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기분이 좋아 밝게 웃을 수 있는 날이에요. 이런 긍정적인 에너지가 일상의 모든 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데 있어서도 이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금전운은 계약이나 매매에 관련된 일은 이루어지기 쉬운 날입니다. 문서 작업에 있어서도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시기이니 자신이 원하는 조건으로 계약을 체결하는 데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사랑이 당신을 지켜주는 특별한 날입니다. 사랑은 당신에게 기운을 북돋워주고 더욱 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사랑의 기쁨이 당신의 하루를 빛나게 할 것입니다. 사랑을 만끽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베이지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시작이 어려울지 모르지만 성과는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선배나 상사와의 대인관계에서 조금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지만 노력에 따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수입과 소비는 안정적이지만 보증이나 보험 등을 강요받을 경우 적절히 거절하세요. 가까운 사람에게서 손해볼 수 있는 행동은 피하세요. 자기 원망보다 거래 상대를 원망하게 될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서로의 마음을 솔직하게 전달하면 해결책을 찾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은 행복과 함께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겁내지 말고 서로에게 다가가세요. 행운의 색은 하늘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행운의 하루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이득이 될 거예요. 성공을 향해 달려가면 성취감이 높아질 거예요. 칭찬도 기다리고 있으니 당당하게 나아가세요. 금전운은 수입 자체에 이상은 없지만 과도한 지출로 적자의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날이에요. 감정에 휩싸이지 말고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금전에 대한 기대를 낮추고 감정을 조절하는 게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상대방에게 세심하고 세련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노력과 섬세함은 상대방에게 신뢰와 안정감을 줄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카스트로폴로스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육십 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